시간은 2분이며 검지선 접촉 시마다 10점 감점됩니다. 우측 노란 선이 앞유리 창문 중앙에 위치하면 정지하세요. 핸들을 우측으로 다 돌려서 서행으로 진입하세요. 차체가 정면으로 평행이 되면 정지하세요. 핸들을 좌측으로 한 바퀴 반 돌려서 핸들을 바르게 하세요. 정면 좌측 노란색 경계석과 검정색 경계석 사이에 몸의 중심을 맞춰서 진행합니다. 주차 코스는 진입 시 몸의 중심을 정면 경계석에 맞춰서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좌측 노란 선과 어깨선이 일치하면 정지하세요. 정지 후 핸들을 반드시 우측으로 반바퀴 돌린 후 진행하세요. 왼쪽 문을 여는 손잡이가 정면 노란 선과 경계석 사이에 위치하면 정지하세요. 먼저 후진 기어로 변속 후 핸들을 좌측으로 완전히 돌리고 천천히 후진합니다. 이때 시선은 정면을 보면서 진행하시다가 차체가 평행이 되면 정지하세요. 핸들을 우측으로 한 바퀴 반 풀어서 핸들을 바르게 합니다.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확인선을 밟으면 정지하세요. 확인되었습니다. 멘트를 듣고 주차 브레이크를 당겨주세요.
확인되었습니다.
반드시 주차 브레이크를 완전히 내려주세요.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지 않고 진행 시 실격 처리됩니다. 우측 노란 선을 창문 중앙에 맞춘 후 핸들을 우측으로 다 돌려주세요. 그리고 서행으로 우회전합니다. 차체가 평행이 되면 핸들을 좌측으로 한 바퀴 반 풀어서 바르게 한 후 진행하세요. 우측 창문 중앙이 경계석과 일치하면 정지하세요. 핸들을 우측으로 다 돌린 후 주차 코스를 빠져나갑니다.